두 선을 맞대어서 접속할 때에는 일단 선을 와이어 스트리퍼를 이용해서 충분하게 벗겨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두 선을 이렇게 맞대게 되고요. 이때 한쪽 선을 먼저 구부려 주게 됩니다. 이때 약 2회 이상, 1회에서 2회 이상 연결을 하고 한쪽을 먼저 감아주게 됩니다. 이때 감을 때는 촘촘하게 5회 이상 감아주게 됩니다. 이와 같이 가는 선일 때에는 특별한 공구를 사용하지 않고 손으로도 충분하게 접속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끝부분은 공구를 이용해서 마무리를 해줍니다. 네, 이렇게